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삼일 개천절, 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사십이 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트스트라이크 투 숨바꼭질 큐브 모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참나무 자땡이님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아주 요즘에 그거 맛들였구나, 그 목소리.
<laughs> 재밌잖아.
근데 비제이님 목소리 누구 닮았네요. 생긴 걸 안 닮았어요. 누군진 모르겠지만 생긴 걸 안 닮아서, 예, 목소리라도 좀 이렇게 좋은 목소리가 나와야 돼요.
하, 내가 일바로 쓰는 거지.
아, 뭘, 뭐라냐. 롤 언제예요, 한숨님? 이거 끝나고 마카 끝나고 그 다음에 롤이에요. 아, 나 이거 <coughs> 유튜브에 무서운 얘기 주제는 남자 목소리인데, 아, 그래요? 그럼 전 그분을 몰라요. 왜냐면 제가 무서운 얘기를 정말 싫어해요. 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열두 시 전에 롤을 할 수 있어요? 글쎄요. 저 그래서 공포게임도 안 해요.
땡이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무서운 거를 싫어해가지고 공포게임도 안 해요. 예. 술래 누구야? 아, 자땡님이야?
나. 음.
아, 느긋하게 숨어도 되겠다. 흥랑이님 어서오세요.
내 실력 많이 늘었다고.
반가워요. 아니요. 어!
뒤에서 이렇게 느긋히 지켜보다가 이렇게 쏘는 거야, 원래.
이올.
근데 형은 너무 컸어.
중참 돼요, 선아님. 예, 중간 참여 돼요. 들어와요. 자, 오, 초콜릿님, 오, 오, 떼님, 오, 자연스러워. 한숨님, 카스 끝나고 잠깐 롤 들어올 수 있어요? 네, 그래요. 뭐 때문에 그러는지 모르지만. 너 뭔가 되게 많이 변했다?
뭐가?
아니, 캐릭터 등에 막 망치며, 발바닥에 걸을 때마다 막 낙엽 이펙트며, 어,
좀 내가 좀 받았어, 이벤트로. 주더라고, 막.
잘했다. 고생했다. 천장 보다가 이거 보니까 눈 아프다. 아니, 왜 천장 보다가 이걸 봐요? 그냥 계속 방송을 보셔야죠. <laughs> 슬슬 준비해야지. 네, 럼블님 조심히 다녀와요. 매번 얘기하지만, 예, 과하면 안 아니면 못합니다. 적당히. 예.
심심해서 천장 보고 있었어요. 제 방송을 들으시는 그 순간부터 심심함이 사라지실 겁니다. 묻지도 따지도 않고 시원하게 웃겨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구성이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별풍을 삼만 구천팔백 원만 더 쏘시면 제가 묻지도 따지도 않고 시원하게 웃겨드리겠습니다. 전 시체들이랑 개 관리해야 되는 역할이라서 조금 마심. 러블님, 사람마다 조금의 기준은 다릅니다. 예. 대꼬리 한 병이 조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coughs> 천장 보는 게 공부하는 것보다 흥미롭다죠? 공부하는 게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가장 짜증나고 가장 어려운 일이야. 예. 하다못해 유튜브로 보는데 유튜브 광고도 공부하는 것보다 재밌어. 예. 와, 이게 안 걸린다규? 모르는 거요. 자땡님은 모르는 거야, 이걸. 예. 왜냐면 지금까지 집 안에만 돌아다녔거든. 근데 둘 다 집 밖에 있거든. 오. 올.
깜짝이야.
인정. 공부하다가 하는 청소도 꿀잼. 당연하죠. 예. 내가 얘기했잖아요.
움직였다, 움직였다, 움직였다. 어, 마지막에 아무것도 못 하고 있는데 갑자기 훅 하고 들어.
오.
어.
공부 일 빼고 다른 건 다 꿀잼. 예. 저게 틀린 얘기가 아니야. 맞는 말이야. 예. <coughs> 그게 문제야. 저게 맞는 말이라서 문제야. 저게 틀린 얘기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맞는 얘기야. 어, 그게 문제예요. 맞는 얘기라.
어휴, 당황했네.
이게 뭔 게임이었죠, 오빠? 어, 오빠라고 하기엔 제 나이가 좀 <laughs> 너 왜 퇴장이니?
나?
어.
나 퇴장 안 했는데?
게임 접속 종료돼 있다고 그러는데?
아닌데? 난 접속했는데?
아, 그래? 이게 카운트 스트라이커 투요. 네, 카스투입니다.
우와, 우와, 나 죽는 줄 알았어. 오, 진짜 영 점 일 초 차이에서 살았다. 와.
이야.
와. 아니, 진짜 당황했다니까.
카카오 스토리 투. 카카오 스트라이크 투. 음. 음. 안 걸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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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lears throat> 음, 음.
왜? 너 왜 자꾸.
망했다.
왜?
변신을 잘못했어. 변신! 됐다, 변신. 이, 이건 좀 할만하다. 술래한테만.
카운터 스토리 투. 재밌어요. 네. 오케이. 아니네.
뗀님 봐! 와. 이 떼님 진짜 칭찬해야 된다. 와.
왔짱. 아직 안 하는데요?
떼님이, 와.
왜?
지려, 지려.
떼님 어디 있는데?
몰라? 아, 그거 알려주면 안 돼.
헐.
술래가 있는데 그걸 알려주면 안 되지.
아, 그러네. 이야. 아, 저기는 어떻게 숨었대? 어떻게 저렇게 숨었지? 이야.
오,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으아, 내가 잘못했어!
네. 자땡이님은 소리, 소리도 소문도 없이 죽었다고 하고요.
아니요, 아니요. 이, 이, 이거는 좀 봐줘요. 봐줘, 봐줘, 봐줘. 봐줘, 봐줘. 봐줘. 에이, 이거는.
야, 이건 봐주고 뭐하고 해. 어, 조건을 넘어섰는데? 백 퍼센트 걸린다, 너. 백 퍼센트 걸린다. 백 퍼센트 걸린다. 두군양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거는,
오면서 홈런볼.
이건 안 걸린다.
이야.
이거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이거, 이거 너 진짜 잘 숨었다. 와, 예술이다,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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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지?
세상에. 아, 선아님도 스카.
너무하다.
네, 그래요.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았지?
아야, 한 번 쐈거든. 난 날 본 줄 알았어. 그래서 풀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날 본 게 아니야. <laughs> 그냥 갈라는데 안 나왔을 텐데.
네. 아이고. 네, 선아님 어서와요.
아, 진짜.
유후.
네, 이렇게 가다니.
저 언제, 언제 차면 돼요?
이제, 이제, 이제부터 참여돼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떼님은 쩔었다, 진짜 방금.
어, 떼님은 진짜 예술이었다.
어, 나 또 술래야?
어, 나 이거 어떡하지?
어, 완전 크다.
나 왜 매번 술래지?
응, 어떻게 나가?
아, 좋다. 그래. 아니, 그 커도 나가는 거는 상관없어요. 좋다. 야, 완전 잔자연스럽다. 나 진짜. 어.
어, 잠깐만. 슬레 옆에
일본어네. 큐큐 삼공팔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laughs> 니, 닉네임 이상하게 바꿨어.
어서 숨어요.
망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진짜 닉네임 이상하게 했네.
망했다. 어떡하지?
선아님은 걸리, 걸, 끝났다고 합니다.
어, 나 술래였지? 뭐야, 술래 두 명이야, 이제?
나 어떡,
어, 사람이 많으니까.
어.
내 닉네임 뭘까요?
야, 너 때문에, 나 술래인데 생각해보니까.
저게 뭐였더라? 아, 내가 일본어, 제이외국어가 일본어였는데 그거 배운 지가 십오 년이 넘어가지고
응. 나, 지
저게 스루비요? 스루비가 뭐예요? 야, 난 진짜, 어, 나 진짜 안 걸리, 어, 너무 자연스럽다.
살려줘.
살려줘.
저 진짜 부자연스러워요.
네, 근데 모르고요. 술래들이 모르고요.
야, 거기를 지나가야 어떻게 모르지.
판다 아저씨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씨! 흔들렸어.
예, 아까 오아이슬비님이에요.
어디가,
그래서 스루비로 일본어로 바꾸고 오셨나 본데, 예, 저한테는 안 통하고요. 아, 이건 아니지. 걸렸어.
어디 갔어?
뭐지?
저 있다.
안 돼.
한 분만 찾으면 되는구만.
안 돼.
봤다, 한 분 어디 있는지.
아, 그 우리 팀 어떻게 봐요?
그 Q, 아니, 저 마우크, 마우스 좌클릭하면 돼요.
어, 됐다.
네.
지금 나오면 살려줄게요.
크크크크, 네.
나와요.
마음에 안 드네요. 뭐로 바꾸지?
지금 나오면 내가 살려줄게요. 나와요.
<clears throat> 너 같으면 나오시겠어요? 어, 나오셨고요.
나오셨잖아. <laughs>
누구누구함? 자땡이님, 선아님, 떼님, 그리고 초코님이요. 아, 이거 뭘로 피하냐?
뭐야, 나 왜 까매?
술래예요. 술래는 검은 거예요.
나 총 뭐 사요?
사고 싶은 거 사요, 본인이. 예.
나 이런 거 모르는데.
아, 본인이 사고 싶은 총 사면 돼요. 대신에 그건 있어요. 그, 그냥 총 마음대로 쏘면 피가 달어. 그냥 총 쏘면.
음,
예, 그러니까 총을 좀 잘 써야 돼.
나하고 누가 술래지?
선아, 선아님이랑 초콜릿님.
안 걸리겠다.
저, 저분이 레벨 사십일.
그러면 난 졌어.
어.
우린 안 될 거야.
예.
남,
우린 안 될 거야. 그래요. 좋은, 좋은 희망이었다. 저 봐봐요. 아, 제가 지금 누구를 보고 자시고 할, 예, 그럴 상황이 안 돼요. 왜냐면 어디에도 숨을 수가 없는, 예, 사이즈거든요.
문 안 열려. 어, 됐다.
이 키 누르면 돼요, 이 키. 게임하는 분 많네요.
와.
누가 누구 목소리인지 모르겠다.
형.
응.
어? 왜?
떼님 봐봐, 떼님.
떼님? 지금 이게 비, 지금 이게 비제이 목소리고요.
<laughs>
자땡아?
어.
이게 자땡이 목소리고요. 선아님?
네.
이게 선아님 목소리예요. 이해되셨죠? 참 쉽죠? 예. 참 쉬워요? 오. 아니, 아니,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간 거야?
떼님 장난 아니야.
도대체? 아, 예, 올라갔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올라갔어요?
예. 근데, 그, 아니, 도대체 어떻게 간 거야, 저긴?
알아서 못 찾아. 야, 길이 헷갈려. 예.
빠라바라바라바 빠라바바바라바라바
나 떼님이 어떻게 숨은지 알겠다.
빠라바바라바라. 어떻게? 예, 부들부들 센서에 안 걸리기 위해서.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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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요.
아, 왜?
잘못했어요. 내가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 봐주시는구나? 알았어요. <laughs> 이거 칭찬해야 돼.
나 이거 어, 어디다가 숨냐.
아. <laughs> 숨지마.
아,
당당하게 살아요.
그럴까?
어, 당당하게 살아요. 형 옆에 큐브 먹어봐.
어디서나 그래.
변신할지도 몰라.
참.
형, 근데 그거 알아? 나 그걸 옛날에 살았어.
알어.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오케이, 변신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와, 겁나 웃긴다.
저렇게 딥덕 판타지 같은 일이지만 어떻게든 비제이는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당당하네. 지금 영상 움직이는 건 비제이예요? 예, 당연하죠.
뭐야? 누가 큐브 먹고 갔어.
오 마야.
어, 뭐야, 또 더 밟았어.
아, 근데 진짜 떼님은 저 진짜 너무 잘 숨었다.
어, 진짜 예술이다. 떼님 숨은 거.
술래 못 찾아, 저거. 진짜 저거는 술래가 진짜로, 아, 눈이 시력이 한 마이너스 백 아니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아, 나는 자유다. I'm freedom.
<laughs> 떼님이 대박이라니까, 이거.
I'm freedom이다.
내가 또 술래야?
아,
내가 진짜 술래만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
그러게. 아니, 왜 술래 랜덤인데 왜 이렇게 니들만 술래를 하지?
아, 한자님이다.
왜? 어? 설아님이다. 아니, 비켜요.
본격 나만.
이거 어디에 숨어?
슬비야, 내가 술래야. 왜 나만 술래인지 모르겠네.
어, 됐어. 숨었어.
오케이. 좋아요. 자연스러워요. 아주. 아주 자연스러워요. 이거 뭐 자연스럽게 그지 없네요.
<laughs>
아, 그 필터링 때문에 그래요. 필터링이에요. 예. 오, 아이, 슬, 비님. 그 필터링 때문이에요. 필터링. 예. 모르죠? 네. 모르고 지나가죠. 역시.
왜 그걸 몰라?
예.
에이, 도망 안 가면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도망 안 가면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알고 있었니?
어.
응.
이런.
너무 잘 보였어.
아, 그래? 그, 그, 그랬구나.
이, 이,
랑스님도 카스 투 해봐요. 글쎄요. 저분 에프피에스 안 하지 않나? 비번 못 바꿔서 빡칩니다.
우와, 저거 판자 어떡해.
천장 보는 것보다 재밌다. 아니, 그거보다 재밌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저거 왜 판자가 안 잡혀?
안 맞은, 맞겠죠? 계속 쏘다 보면.
아, 봤는데.
저쪽 있어.
늦었어. 맞았네.
어, 맞았어. 맞았는데.
어, 피 회복이, 어, 피 그 증가에 있어가지고 살았는갑네.
어.
추워.
아깝다.
오, 아이, 슬비님, 생각해봐요, 인간적으로다가. 어? 천장 보는 것보다 재미없으면 내가 방송을 하고 있어야 될 의미가 없잖아요. 최소한 천장 보는 것보다는 재밌어야죠.
한수님은 어딨어?
죽었죠.
어.
추천했어요. 크크크크. 추천 감사합니다. 왜요? 천장에 빈 프로젝트 보고 쏠 수도 있죠. 일단 그런 거면 재미없어서 천장을 보지 않지 않을까? 오등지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야, 판다님 진짜 잘 숨었다. 오, 선아님도 깔끔한데. 야, 자연, 자연스러운데.
여보세요?
예.
몇 분에 바뀌어요?
아니, 안 바뀌어요, 이거.
어?
바뀌는 거 없어요.
왜요?
아이템이 나오잖아, 대신에.
삼, 사물 막, 아.
그 아이템 중에 변신이 있어요.
음,
그 만약에 바뀌, 바꾸고 싶으면 아이템을 먹으러 돌아다녀야 돼.
그럼 죽어요.
그럼 죽겠죠, 걸리면. 예, 걸리면 죽겠죠.
야, 초콜릿님 진짜 잘 숨었다. 예술이다, 이분.
아, 나 들켰어, 왜?
글...
갑자기 오네.
천장에 푸빔으로 한수님 방송 보고 싶당. 꿀잼일 듯. 소리가 안 들릴 텐데? 푸빔이 소리가 들리진 않잖아. 소리는 따로 스피커로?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음. 근데 더러운 삼십 대 남자의 방송을 그렇게까지 해서 보고 싶진 않아요, 난. 어. 진짜 깔끔한 역캠방이면 모를까. 음. 오, 초콜릿님. 저거 막 사람 하늘 막 날아요? 아니요, 막 날진 않아요. 예. 날진 못해요. 대신에 이 단 점프가 돼요. 어, 술래다. 오케이. 아이씨이 바게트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음, 음, 좋아. 꼭꼭들 숨으세요. 아이스입니다. 네, 알고 있어요. 근데 영어로 닉네임이 되신 분들 안에선 철자 한자 한자 불러드리는 것이 제 방송의 인지상정. 네, 그래서 아이씨이 바게트님입니다.
뭐야, 이거 왜 안 보여?
<laughs>
어, 이거 내가, 하, 대박이다, 이번 거.
술래 누구야? 아, 나랑 초콜릿님이구나. 오케이. 그럼 잠에 빠질 것이요. 그지? 어. 내 방송 보려고 누우면 이제 잠에 빠지는 거지. 음.
<laughs> 나 이 틈에 물 먹고 와야 되겠다. 이건 못 찾아.
떼님이 어딨어? 왜 안 가지지, 화면이?
음. 저 스캅 좀. 일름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뭐야, 없어.
네. 너구리구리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coughs> 음. <coughs> 스캅 돼요? 예, 스캅 되죠. No no, 그거 아닙니다. 예, 참여자만 돼요. 예. 슬비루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너구리구리님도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얼음이 바게트인 모양입니다. 어디 있어? 다들? 음. 숨바꼭질인가요? 네, 숨바꼭질 큐브 모드요. 음. 어디 숨었지? 음, 음?
어, 뭐야. 벌써 다 잡으셨어? <laughs> 덜덜덜. 역시 감기 걸린 목소리가 더 매력적이암. 난 싫은데? <laughs> 아니, 생각을 해봐. 어. 야, 이 목소리가 매력적이면 나보고 계속 감기 걸린 상태로 있으란 얘기잖아. 그건 아니야. 소총 들고가 저입니다. 아, 그래요? 오, 어서 오세요. 네. 재밌게 우리 같이 한번, 그래요, 숨바꼭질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해보아요. 아, 어디 숨는 게, 어디 숨는 게 안 걸릴까? <coughs> 삼이삼사 오댕자. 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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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떼님. 자땡이님? 자땡이님. 자땡이님 잠수인가 본데? 예. 잠수인가 봐요. 오, 아이, 슬, 비, 읍, 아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순간적으로 비제이가 <coughs> 넘길 뻔했는데, 예. 엄마가 전화로 컴 키지 말라요. 그럼 키지 마세요, 오댕지님. 네. 오, 아이, 슬, 비, 읍, 아이님. 크크크크크크. 자땡이님은 스카이프로 확인하라오. 네, 확인 안 하고요. 큰일이고요. 떼님 혼자서 고고전 분투하고 있고요, 지금. 자땡이님은 잠수고요. 하, 선아님 용기가 가상하다. 어휴, 졸려. 어, 자땡이님 왔네? <coughs> 스카이프 확인하래요, 너니마.
아, 나 지금 물 먹으러 갔다가.
내 화면을 보면 안 돼. <laughs> 네.
<clears throat> 근데 누가 내 거 찾았, 나 찾았어?
뭘 찾아.
<clears throat>
아니, 두군양이 너 스카이프 확인하라고 얘기를 했다고.
아, 아니, 아니, 근데 <clears throat> 나 전에 숨은 거.
어, 찾았지.
와,
찾았으니까 그래. 이미 다음 판이 시작이 됐겠지. 오, 이거 신기하다. 추천 굴잼, 허니잼. 그래요.
물 먹으러 갔는데 밑에 집 할머니가 햄버거 사다 주셔서 햄버거 하나, 두 개, 십 초 컷 하고 왔지.
그래. 아이구야. 야, 그런 거 먹다 체해.
아이고. 주작. 그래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그래요. 마모 비제이님이 싫어한다는 그 노래 날아오르라 주작. 나도 햄버거 줘요. 이슬 이 아이 슬 비 아이님.
어.
그래요. 햄버거 맛있게 드세요. 나중에 만나면 자땡님이 사줄 거예요. 두 개를, 두 개를 먹는데 십 초가 걸리면 굉장히 빨리 먹은 거지.
그래서 지금 <coughs> 걸렸어, 지금.
예. 목에 걸리셨고요. 자, 일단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 예. 들어오시자마자 <laughs> 끝났는데, 그래요. 오늘 숨바꼭질 큐브 시청자참여 카운트스트라이크 투 여기까지 녹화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